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1월 7일 목포판장 소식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만큼 목포판장에도 끝없이 목포 먹갈치 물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과 같이 물량이 끝없이 나오는 걸 눈으로 확실히 보실 수 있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목포판장에 먹갈치가 어마어마하게 물량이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목포판장 입구에서 찍은 화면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목포 먹갈치 물도 좋고 상태도 굉장히 좋은 걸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곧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설날이 다가오면 목포 먹갈치 가격도 많이 가격이 인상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물량이 터진 마당에 꼭 선물하실 분이나 구매를 하시면 꼭 오늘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만큼 오늘 목포판장의 물량이 많이 나오고 쏟아진 상태입니다. 영상 보신 것과 같이 끝없이 목포판장에 먹갈치가 이어지고 있는 걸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끝없이 끝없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목포판장의 목포 먹갈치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희도 오미 특대 먹갈치, 소갈치 등 경매를 받았습니다. 물 좋고 신선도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기 때문에 저희 먹갈치를 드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좋은 걸로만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를 믿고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목포 먹갈치 모습이 끝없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배에도 목포 먹갈치 마리갈치가 엄청나게 나온 걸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물량이 많이 쏟아진 가운데 정말 이 기회를 놓치시면 설날이 정말 아까쯤에 말씀드렸다시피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설날이 다가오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뛸 것으로 예상되오니 오늘같이 가격도 좋고 물량이 쏟아지면 가격도 많이 착하기 때문에 꼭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물도 굉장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정말 정말 물이 좋은 상태입니다. 그 뒤로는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도 20미 병어, 30미 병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중요한 게 안강망 배에서 나온 50미 목포 생물 참조기를 경매 받았습니다. 바로 이걸 경매 받았는데요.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통치도 나오고 참돔도 나오고 잡어들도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자랭이 벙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뒤로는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또한 횟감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횟감은 목포 판장 하루판장에서 위주로 경매를 받기 때문에 오늘도 싱싱한 민어가 하루판장에 나오면 꼭 경매를 받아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포 판장 입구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아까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목포 판장에 먹갈치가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참돔 등이 많이 나왔습니다. 재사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게 참돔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예전에 참돔 40미를 하루에 3짝을 손질한 적이 있어요. 그때 생각을 하면 정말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도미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항상 껍질 손질이 가장 어려운 게 도미란 이름이 들어간 게 가장 어렵습니다. 계속적으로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만큼 물량이 터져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잡어 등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만큼 오늘 홍어도 많이 잡혔고요. 그 뒤로 나중에 영상 보시면 아시다시피 홍어도 많이 잡혔고 이 배 상황에서도 목포 마리갈치 등이 많이 잡혀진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잡혔고요. 여기는 민어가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 뒤로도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계속적으로 물량이 쏟아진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물량이 쏟아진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진짜 무지하게 먹갈치를 잡아온 모습을 눈으로도 계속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좋아요, 구독을 꼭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제가 많이 힘이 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항상 저의 시청하신 여러분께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배에서도 안강망 칠석의 모습이 보이고요. 밑에는 몇 미인지는 모르겠는데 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자랭이 모습이 보이고 그 뒤로는 목포의 명물 홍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배에서도 홍어가 어마어마하게 잡혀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목포하면 홍어죠.
홍어를 굉장히 좋아하신 분들은 홍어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홍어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도. 꼭 오늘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오늘 하루의 모습을 영상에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정말 끝없이 목포판장에 먹갈치가 나온 모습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격도 싸고 물량이 나왔으니까 꼭꼭 구매하시면 후회가 없을 것입니다. 설날엔 가격이 인상이 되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시면 절대 절대 안 되십니다. 그만큼 오늘 물도 좋고 가격도 착하기 때문이죠. 지금 보신 화면은 유자망 조기 참조기입니다. 오늘 유자망 참조기는 물량이 정말 많이 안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전부 다예요. 그만큼 물량이 적게 나온 걸 눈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안강망 거 50미 생물 참조기를 경매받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